날씨가 추워지면서 무릎이 시린 환자분들이 늘었습니다. 무릎 관절은 신체 하중과 충격을 버티면서 지속적으로 다리를 구부렸다 폈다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무리를 굉장히 많이 하는 관절입니다. 날씨가 흐리거나 비 올 때 되면 무릎이 쑤시는 분들 계시죠? 이분들은 무릎 관절에 순환장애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릎 관절의 내부 공간을 관절강이라고 하는데요. 그 안으로 분비되는 관절 활액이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마찰을 줄여주는 윤활액 역할을 하고 충격을 흡수해서 관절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절 활액이 관절강 내에 적절한 압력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관절이 안정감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날씨가 흐리거나 비가 오려고 할 때는 상대적으로 대기압이 저기압 상태가 됩니다. 원래 관절은 관절 내부 압력과 대기 압력이 평형을 이루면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저기압 날씨에는 관절 바깥쪽에서 작용하는 기압이 낮으니까 관절 내부 압력이 상대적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관절 부위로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정체되겠죠. 혈액순환이 잘 안되니까 관절 주변 근육도 뻣뻣해지면서 주변 혈관과 신경을 더 압박해서 무릎이 시리고 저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순환이 안 되면 노폐물 배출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염증 물질도 잘 쌓이고 통증이 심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관절은 혈액순환이 굉장히 중요한 부위인데요. 순환에 문제가 생기면 무릎 관절염이나 무릎 시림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무릎 시림 환자분들이 단순히 피부 겉부분만 시린 게 아닙니다. 핫팩이나 온찜질을 하고 있을 때는 시린 증상이 좀 나아지는 듯한데 그때뿐이고, 핫팩을 빼버리면 다시 무릎이 시려오는 거죠. 그리고 심할 때는 핫팩을 대고 있어도 소용없을 때도 있어요. 속에서 찬 기운이 계속 남아있는 거죠. 단순히 피부 겉만 따뜻하게 한다고 해서 무릎이 따뜻해지지 않습니다. 관절 안으로 혈액순환이 잘 돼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릎 시림 증상이 나아지려면 무릎 관절에 혈액순환 장애가 좋아져야 합니다. 즉 무릎 관절 안쪽으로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면서 건강하게 순환하고 있어야 하는 거죠. 무릎이 따뜻해지려면 첫 번째는 혈액순환하는 힘을 키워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몸이 따뜻할수록 혈액순환하는 힘이 좋은데요. 내 몸이 찬 편이라면 몸을 따뜻하게 하는 치료가 우선적으로 필요합니다. 혈액순환하는 힘이 좋으려면 심장에서 혈액을 펌핑해서 보내는 힘도 좋아야 하고 혈류량도 많아야 하고 말초순환력이 좋아서 몸에 구석구석 골고루 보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몸이 차가운 냉체질 환자분들은 대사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죠. 찬 음식을 먹으면 설사하기도 하고 가만히 한 자세로 있으면 몸이 금방 차가워집니다. 추위나 에어컨, 선풍기 바람에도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피부 말단까지 따뜻한 혈액이 잘 가지 못해서 실제 복부나 무릎 부위에 손을 대보면 차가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냉체질 환자분들은 대사 기능을 활성화해서 몸에 찬 기운을 내보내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혈액순환을 담당하는 장부들 중에서 어디가 약해졌고 어느 장부의 양기가 떨어졌는지 진단이 필요한 거죠. 냉체질을 치료해야 온몸에 혈액이 돌면서 몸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하는 힘이 길러집니다. 그래야 무릎으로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면서 무릎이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요인을 제거해줘야 되겠죠. 체중이 갑자기 늘었거나 자주 붓는 분들은 순환장애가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관절의 부담이 더 심해지죠. 무릎 관절 주변에 노폐물과 염증 물질이 잘 쌓이고 제대로 대사되지 못하면 무릎이 점점 붓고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무릎이 시리게 됩니다. 이분들은 부종을 빼주고 노폐물을 대사시켜주면 무릎이 시린 증상이 나아질 수 있는 분들입니다. 무릎 시림은 나중에 만성 관절염으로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넘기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는 젊은 분들도 무릎 시림 증상을 많이 호소하시더라고요. 몸이 차고 약하고 혈액순환도 잘 안되고 근력도 약한 분들이 많아진 영향이 있어 보입니다. 관절 질환은 예방과 빠른 치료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내 몸 상태를 진단받으셔서 무릎이 시린 원인을 꼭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한의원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